혹시 따뜻한 물이 필요할 때마다 걱정하셨나요? 지와트 따시오 이동식 전기온수기 온수탱크는 그런 고민을 한 번에 해결해줄 최고의 선택입니다. 이 제품은 이공공일부터 일공공공엘까지 다양한 용량으로 제공되어 가정은 물론 사업장에서도 충분한 온수 공급이 가능합니다.
Artlist dot i o.
전자식과 기계식 두 가지 방식을 채택하여 사용이 간편하며 빠른 온수 공급과 안정적인 온도 유지가 뛰어납니다. 이동이 간편한 설계로 어디서든 손쉽게 설치할 수 있어 공간 활용도 뛰어나죠.
Music licensing reimagined.
내구성과 효율성을 갖춘 이 온수탱크는 비용 절감과 편리함을 동시에 누릴 수 있어 지금 바로 선택하면 더욱 쾌적한 일상이 기다리고 있습니다.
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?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 주세요. 감사합니다.